사랑한다는 것에 대해 포루그 파로흐자드. 오늘 밤 그대의 눈이 하늘에서 내 시에 별을 쏟아낸다. 종이의 흰 침묵 속에 불꽃을 심는 나의 다섯 손가락. 열정에 들뜬 나의 미친 시는 욕망의 상처가 부끄러워 또다시 자신의 단어들을 불태운다. 불꽃의 끝없는 갈증. 그렇다, 사랑의 시작이다. 비록 그 길의 끝이 보이지 않아도 다시는 그 끝을 생각하지 않으리. 이렇게 사랑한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아름답기에. 왜 어둠을 두려워하는가? 밤이 빛의 조각들로 가득한데 그 밤이 스쳐 지나가는 자리에 재스민 꽃 어지러운 향기 머물러 있는데. 아, 그대로 두어라. 내가 영원히 그대 안에서 헤매도록. 누구도 내 흔적을 다시는 찾지 못하도록. 그대의 비 묻은 한숨과 타오르는 영혼이 내 노래의 온몸으로 퍼져나가도록. 아, 그대로 두어라. 이 열린 창을 통해 꿈의 포근한 날개 속에서 잠든 채 여러 날을 함께 여행하여 세상 끝으로 도망치도록. 그대는 아는가, 내 삶에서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. 나는 그대가 되리라, 그대가. 영혼의 그림자까지 그대. 삶이 수천 번 반복된다 해도 또다시 그대다. 또다시 그대. 내 안에 숨어있는 것, 그것은 바다. 숨길 수 없는 비밀의 파도. 그대에게 그 폭풍의 분노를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. 이제 나를 당신으로 넘쳐나게 하고 싶다. 사막으로 걸어가고 싶다. 산돌로 머리를 다듬고 파도에 몸을 문지르고 싶다. 이제 나를 당신으로 넘쳐나게 하고 싶다. 그대가 신기루처럼 내 안에서 부서지기 전에 그대 환영의 무릎에 머리를 누이고 그대 그림자까지 붙잡고 싶다. 그렇다. 사랑의 시작이다. 비록 그 길의 끝이 보이지 않아도 다시는 그 끝을 생각하지 않으리. 이렇게 사랑한다는 것만으로 충분히 아름답기에.